자, 2021학년도 수능 완성영어 실전 모의고사 2회 40번 요약 문제인데 이 실전 모의고사 2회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어려운 지문이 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요약도 물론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우리가 공부를 한다는 측면에서 좀 꼼꼼하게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이 글은 환경에 영향을 받는 그러한 인간들의 어떤 생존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내용도 이렇게 좀 흥미로운 주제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Choosing similar friend 하면 자, 유사한 친구를 선택하는 것은 have a rationale, rationale 하면은 어떤 논리적인 근거, 이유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근거나 이유, 타당한 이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유사한 친구를 선택하는 것은 어떤 합리적인 그러한 근거가 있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자, 나랑 친한 친구를 선택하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Assessing 동명사 주어야. Survivability 생존 가능성이죠. 자, 우리 환경의 생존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은 can be risky, 위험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생존 가능성을 평가한다는 얘기는 여기 가서 한번 살아볼까? 뭐 괜찮을 것 같으네 이러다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환경에 대한 생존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어떤 환경이 turn out to be는 뭐뭇으로 판명되다죠. 치명적인 것으로 드러나게 되면 예를 들어 이것은 너무 늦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 되면 당시 그 위험 가능성을 발견할 때쯤 되면 이미 때가 늦은 것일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 살아볼 수 있는지 없던지 생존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 자체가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인간들은 이런 얘기죠. Have evolved 진화시켜왔다. The desire 욕구를. 어떠한 욕구냐면 associate with가 to부정사가 desire를 꾸며주는 하나의 형용사 구로서 형용사적용법이 되겠지. 명사 꾸며주니까 유사한 개인들과 서로 associate with는 뭐야? 함께하다 이런 얘기니까 자, 다른 유사한 자기와 유사한 부류의 개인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욕구를 발전시켜 왔다 그런 얘기야. As a way to가 되겠죠. 뭐뭐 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그런 얘기야. This function 이러한 기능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이러한 기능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유사한 개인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욕구를 발전시켜 왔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을 잘 보면 또 this is especially useful. 이것은 이러한 종에게는 유용하다 이런 얘기죠. 어떠한 종이냐면 that절은 여기서 또 자, 관계사절로서 앞에 있는 종을 꾸며주는 거죠. 어떠한 종이냐면 살고 있는 종이죠. In so many different sort of 완전히 다른 종류의 환경에서 살고 있는 그러한 종에게는 굉장히 유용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많은 다양한 종류의 환경에서 살아가는 종에게는 유용할 수가 있다. 하지만 이러니 하지만 저 carrying capacity 하면은 자, 위와 같이 여러 환경 여기도 살아보고 저기도 살아보고 하는 종에게는 괜찮다는 얘기야. 근데 자, a given environment 하면 어떠한 특정한 환경이 지니는 그러한 수용 능력이죠. 수용 능력이라는 것은 이곳에는 먹을 것이 이만큼 존재하는, 숲속에는 이만큼의 과일이 존재하는데 사는 사람이 너무 많게 되면 수용 능력이 한계가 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환경의 수용 능력이 place a limit, 한계를 둔다는 얘기죠. 무엇에 대해서? 이러한 전략에 대해서 한계를 두게 된다는 얘기야. 자, 만약에 if the resources 하면 이러한 자원이 제한적이라면 그 개인들은 어떤 개인들이야? 관계사절이죠. Who live in particular place 여기까지가 관계사절이고 cannot do가 동사입니다. all은 앞에 있는 주어를 다시 설명해주는 부사가 되겠고, 자, 대명사가 되겠고, 자, 그러면 우리 특별한 장소에서 살아가는 개인들 모두가 다 이런 얘기죠. 똑같은 것을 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야. 만약에 자원이 제한되어 있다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좀 흩어져 살 필요도 있다는 얘기지. 예를 들어 if there are few trees, 나무들도 거의 없다면 사람들은 cannot live in tree house, 나무 위에서 살 수도 없고 나무 위에서 살 수도 없는 것이고, 만약에 망고라고 하는 과일이 in short supply만 공급이 부족하다, 굉장히 부족할 경우라면 사람들은 cannot live on이죠. live on 하면 뭐뭇에 의존하여 뭐뭇을 먹고 살다 그런 얘기야. solely 유일하게 망고라는 식단에 의존해서 살아갈 수도 없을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전부 다 한 가지 망고만 먹으면서 살 수 없기 때문에 환경을 바꿀 수밖에 없는 거죠. Rational strategy 하면 자, 이러한 합리적인 전략은 따라서 sometimes 부사니까 가로를 묶고 would be to야. 자, 여기 be to 용법이죠. 뭐뭐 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야. 유사한 구성원들, 같은 종의 유사한 구성원들을 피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야. 그래야지만이 거기에 수용 능력이 제한되는 환경에서 살아가려면 생존 전략이 변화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같은 종들과 함께 살아고자 하는 욕구를 발달시켜 왔지만 환경의 수용 능력에 따라서 그 전략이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같은 종의 유사한 구성원들, 같은 망고만을 먹고 자라는 종들과 함께 제한적인 수용 능력을 가진 공간에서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전략을 발달시켰다는 얘기야. To choose similar friend to increase their chance of survival 하면 생존의 가능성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유사한 친구들을 선택하고자 하는 전략을 발달시켰지만 이러한 전략은 또 sometimes 피하여질 수도 있다는 얘기야. 특정한 환경에서는. 어떤 환경이냐면 자원이 굉장히 제한적인, 충분하지 않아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빈칸에는 survival sufficient 이런 말이 들어가면 된다. 자, 인간은 자신이 살아가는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 속에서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자신과 유사한 종들과 서로 협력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자원이 제한되고 수용 능력이 제한되는 공간에서는 거꾸로 말하면 자원을 함께 공유하기 때문에 둘 다 죽을 수가 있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유사한 사람들을 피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 이 글의 전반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